안녕하십니까. 월간 와인리뷰의 발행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강론에서 제칠십육 강 강연의 주제는 시칠리아 섬의 와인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시칠리아 섬의 와인을 이야기하게 된 배경은 금년 즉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와서 어, 이 년 전부터 쭉 그 세계 와인 산지를 이야기하던 그 맥락의 하나로서 이번 이십오 년에 섬의 와인을 이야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섬의 와인 가운데 제일 첫 번째 스타팅이 시칠리아 섬의 와인입니다. 사실은 시칠리아를 제가 다녀온 일이 이천 년 초에 다녀온 일이 있습니다. 아, 이 비행기가 파렐로모 공항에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면서 제가 그 섬의 산야를 이렇게 내려다 보고서 어, 그때 같이 동행했던 김창선 사장한테 이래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이 섬이 아주 척박하게 보이는, 보이는데 그렇게 윤기가 없는 것 같다, 섬 자체가 하고 이야기한 일이 있었는데, 사실 여기에 하룻밤을, 어, 이틀밤을 자고 난 뒤에 확실히 이 섬의 모든 것을 제가 어, 막 훑어봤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우선 섬의 형상은 삼각형입니다. 어, 세모꼴을 이렇게 뒤집어 엎어놓은 것처럼 위에 파렐로모가 있는 해안선을 따라서 길게 뻗어 있고, 그리고, 어, 이쪽에 동북쪽에 에트나 화산이 있고, 다음에 서북쪽에 어, 마르살라의 어, 이름난 와인 산지가 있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서 서남부 쪽에 삼부카라는 또한 와인이 제일 많이 나는 와인 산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섬의 이렇게 형상을 제가 간략히 말씀을 드리는데, 기후는, 어, 마이 섬이다 보니까 지중해성입니다. 굉장히 겨울은 습하고 온난하고 여름은 건조한 편입니다. 이 섬에 뭐랍니까? 그 머물면서 제가 본 느낌은, 어, 조금 전에 비행기에서 본 것처럼 매우, 매우 드라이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어, 뭡니까? 섬을 관통을 하면서 다녀보면은요, 거의 포도밭이 아니면은, 어, 올리브 밭입니다. 여러분들, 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는데 포도밭과 올리브 나무가 가뭄에서 가장 생명이 긴, 어, 식물입니다. 그래서, 어, 와인이 잘 팔릴 때는, 어, 올리브 나무를 뽑아버리고 포도나무를 심고, 때로는 거꾸로 올리브 값이 국제적 유통값이 올라가면 와인 포도밭을, 어, 헐어버리고, 어, 올리브 나무를 심는다 할 정도로 이 두 나무는 늘 이렇게, 어, 가뭄 지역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시칠리아 섬에, 어, 여행을 해보면 거의 두 밭이 공존을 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시칠리아 와인의 섬이 이탈리아 본토 사람들한테 별로 알려지지 않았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부터 이 시칠리아 섬의 와인이 본토의 그 레스토랑 셰프들 입을 통해서 널리, 어, 확산이 되면서 서서히 시칠리아 와인이 세계인의, 어, 이렇게 주목을 끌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천구백구십 년대 가장 이렇게 선두주자로 이름을 날렸던 것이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어, 플라네타 와이너리의 와인입니다. 아마 이탈리아 와인을 즐겨 마신 분들은 플라네타 와인을 이제 한국 시장에서 흔히, 어, 어, 접했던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플라네타는, 어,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삼부카라는 와인 산지의, 어, 기본, 어, 주자입니다. 사실은, 어, 원래 처음 이렇게 출발했던 플라네타의, 어, 와인 산지가 있는데 그 산지 바로 옆에 이 알라치오라는 아주 이 아름다운 호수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은 그, 어, 창업했던 곳은 뭐 이렇게 뭐라 하면 일종의 유적지로 남겨놓고 달리 이렇게 이, 어, 섬 전역에 여섯 군데다가, 어, 프리미엄의 와인을 생산하는 플라네타가, 어, 아주 번성, 사세가 번성이 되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플라네타가 오늘 여기 나오는 와인의, 어, 개별을 설명드리면 알라스트로라는 이 저 브랜드를 갖고 알라스트로. 근데 생산자는 조금 전에 이야기한 플라네타 와이너리고 생산자는 삼부카, 어, 디오씨입니다. 막 그냥 그대로 풀로 이야기하면 삼부카 디 시칠리아 디오씨입니다. 그리고 포도종은 그레카니코, 그레카니코와 칠십 퍼센트를 넣고 다음에 그릴로와 소비뇽이 각각 십오 퍼센트씩을 해서 이 와인을 빚었다고 되어 있는데, 아, 양조의 그, 어, 와인의 계층은 디오씨입니다. 그건 이탈리아 와인의 계층에서 제일 위가 디오씨지고 다음, 어, 두 번째 계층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 아주 이렇게 양조의 스타일도 이 섬세하게 압착한 포도의 즙을 저온에서 발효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여섯 달 동안 스테인레스 스틸 탱크에서 숙성을 거쳐가서 병입을 했다 하는 것을 보면은 화이트 와인으로서는 아주 훌륭하게 빚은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와인에 대한 tasting note는 아주 이 뭡니까 밝은 볏짚 색상을 갖고 있고, 다음에 그레카니코 포도종이 지니고 있는 풍미를 거의 백 퍼센트로 발산을 시키고 크리미한 질감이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 수입사는 막 훌륭한 유통망을 지니고 있는 신세계 엘엔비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여기 금색깔이 보이는 이 화이트, 화이트 와인은 비냐푸라입니다. 비냐푸라. 아, 이 비냐푸로는 생산자가 비냐푸로고, 푸로고, 푸라고, 생산지 역시 삼부카의 디오씨를 갖고 있는 시칠리아 디오씨입니다. 포도의 종은, 어, 그릴로 백 퍼센트를 하고 와인의 계층도 디오씨입니다. 아, 이 와인은 부드럽게 압착된 포도즙을 저온 스틸 탱크에서, 어, 이십 일간 발효를 시켜치고 난 뒤에 병입을 했다 하는 거 보면 아주 산미가 훌륭하게, 아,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tasting note에도 보면은 시트러스한 과실향하고 minerality하고 쌉쌀한 풍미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수입사는 비노 파라다이스입니다. 막 비노 파라다이스라 하시면은 여러분들, 어, 이렇게 훌륭한 브랜드의 와인을 세계 곳곳에서 들어오는, 어, 와이너리라, 저 수입사라는 것을 아울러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세 번째 와인은 비네티 자부가 빚은 일파소라는 브랜드를 지닌 와인입니다. 마, 이건 레드 와인입니다. 아, 비네티 자부 생산자가 만들고 이 역시 생산지는 삼부카 시칠리아 디오씨입니다.
와인의 계층은 어, 다른 앞에 것은 어, 디오씨였는데 여기는 그보다 계층은 하나 낮은 어, 아이지피, 이지피입니다. 양조의 스타일은 어, 조금은 특이하게 양조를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쪽에 그 이탈리아 북부 지방에 있는 베네토, 베네토 지방의 그 특이한 양조 방법 가운데 하나가 아파시멘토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한 그늘에 한 서너 달 동안 포도를 어, 말려서 물기를 빼가지고 그 물기를 빠진 포도를 갖고 와인을 빚는다 하고 되어 있는데, 이 어, 와인의 그 양조 설명에도 똑같이 아파시멘토와 유사한 어, 형태로 어, 빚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크통의 숙성을 여섯 달 동안 했고, tasting note는 아주 밝은 루비 색상을 띠면서 향신료가 어, 이렇게 부드러운 아로마를 같이 견-, 지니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와인에 대해서 제가 아, 이렇게 여기에 나와 있는 기본 베이스를 떠나서 이 이천십팔 년에 코리아 와인 챌린지에서 골든 메달을 수상한 일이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 제가 이 와인의 마-, 마니아라 할까, 늘 그냥 가성비가 좋아서 이 와인을 어, 저도 마시고 친구들한테도 많이 소개를 했던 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하고 코리아 와인 챌린지는 어차피 가장 끈끈한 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일파소라 그러면 <laughs> 사실은 오늘 제가 여기 뭐 이렇게 낱낱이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이 와인을 마셔보면은 참 좋구나 하는 느낌을 늘 갖고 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 수입사는 어, 좋은 와인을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 파네티 그룹하고 훌륭한 어, 콜라보를 하고 있는 와이네리 어, 갖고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세계 앞에서 말씀드린 세계 와인은 삼부카라는 와인 산지에서 일어나는 이야기고, 이제 어, 마지막으로 여기에 나온 어, 와인은 삼부카 바로 위쪽에 있는 어, 내나 같은 서, 저 서부, 서남부 쪽입니다만은 위쪽에 제일 위쪽에 있는 마르살라라는 큰 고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해안가에 있는 어, 어, 뭡니까 고장인데, 이 고장 주변에 발달되어 있는 산지가 바로 마르살라 와인 산지입니다.
여기, 어, 마르살라 와인 산지가 사실은요, 시칠리아에 이렇게 산지의 등급이 주기 시작할 때 천구백육십구 년에 최초로 디오씨를 받은 데가 바로 이 마르살라입니다. 그만큼 이 마르살라는 마르살라는 와인이 이름이 나서 그렇습니다. 이 마르살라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냥 이렇게 뭡니까? 어, 테이블 와인을 양조하는 것과는 틀립니다. 테이블 와인을 빚는 것처럼 이렇게, 어, 숙성이 와인 양조가 진행되다가 어느 시점에, 어, 뭘 투입을 하느냐면은 알코올 도수가 무려 칠십 퍼센트가 되는, 어, 브랜디를 투입을 합니다. 하지만 브랜디가 투입이 되면은 발효가 중지가 되고 알코올 도수가 일반 테이블 와인보다만 한결 사, 오 도 높은 수준이 됩니다. 해서 마르살라 일반적인 그 뭡니까 알코올 수준은 십칠 도에서 이십일 도 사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와인이 십사 도에서 십오 도라고 본다면은, 어, 삼, 사 도가 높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은 이 마르살라가 처음, 어, 개발된 것은 천칠백칠십삼 년입니다. 꽤 유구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어, 영국의 리버풀에서 온, 어, 남자가 참저 생산자가 이 마르살라를 빚은 거로 되어 있는데, 무엇보다도 마르살라가 이름을 얻게 되고 모든 세계, 어, 와인 마니아들이 즐겨 마시던 이 마르살라의 배경에는, 어, 천팔백오 년에 있었던 스페인 트라팔가 해전에서, 어, 영국의 넬슨 제독이 프랑스와 스페인의 연합 함대를 트라팔가 해전에서 격파하면서, 어, 승전을 했던 일이 있고, 그 승전을 한 후에 넬슨이 마지막에, 어, 유탄에 맞아서 숨을 거둘 때 나한테 마르살라 한 잔을 달라 하고, 어, 요청을 하고, 어, 입에 다 하면서 숨을 거뒀다 해가지고 대단히, 어, 이렇게 알려져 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마르살라 와인 이꼴 넬슨 와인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나온, 어, 카를로 펠리그리노의 마르살라 역시, 어, 매우, 어, 이름난, 어, 생산자이기도 합니다. 카를로 펠레그리노가 생산자이고 생산지는 마르살라 디오씨입니다. 포도종은 좀 특별하게 그릴로, 카타라토, 안졸리아, 인졸리아 이 세 가지를 블렌드를 해서 빚은 거로 되어 있습니다. 와인의 개청은 디오씨이고 전통적인 마르살라 양조법에 의해서 빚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 tasting note는 짙은 호박색, 그리고 아, 아로마는 아주 기분 좋은 오크 냄을 풍기면서 섬세한 palate를 그리고 훌륭한 풍미를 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입사는 하이트 진로입니다. 이상 아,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